형, 근데 저희가 뭐 아직은 좀 남았지만 그래도 빠르게 곧 있으면 6만이더라고요. 저희가 근데 5만대 이벤트를 안 한 게 아니라 저희 매입가를 엄청 많이 뿌렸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그게 거의 이벤트긴 했는데 또 5만, 6만 되면 또 같이 좀 묶어가지고, 그지?
네. 네.
이벤트를 좀 할 예정이고.
형님.
준서야.
사람들이 처음에 이제 20살이 되고 운전면허증을 따고 그다음에 이제 도로 연수를 하는 순간이 분명 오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아버지한테서 도로 운전 연수를 배울 때 요 차로 했었어요. 아버지 공장차로 요거 썼었는데 파란 색깔. 그래서 이거 보니까 그때 생각나가지고 근데 이제 그런 추억이 있으니 이제 형도 좀 싸게 주시지 않을까.
<laughs>
<laughs>
그러니까 지금 1월 달 며칠 흘러가고 있는데 아주 곡소리가 들리더라고. 주변에 이 딜러들도 그렇고 상사 대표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지금 난리 났다. 차가 너무 안 나간다, 그지?
네.
그래가지고 뭐 사실 오늘 준비한 이 차는 사실 영상을 굳이 안 찍어도 되거든? 왜냐면 갖다 놓으면 팔려.
맞아요.
그리고 이 중고차가 이 차는 조금 과하게 표현하면 사기 같아. 그 정도로 감가가 안 돼버리는 거야. 나도 중고차 업을 하면서 이 딜러분들은 경험하셨을 거야. 야, 레이 얼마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거든?
네.
500만 원대 레이를 살 수 있냐? 안 돼. 500만 원대면은 진짜 막 굴르고 키로수 막 뭐 한 15만, 20만 넘어야지 그 가격 나오지. 잔가로는 내가 봤을 때 그냥 원탑이 아닐까 싶어.
<laughs> 맞죠?
모두 통틀어서, 그지? 그렇지만 오늘 이 차량을 시세보다 100만 원 이상 싸게 드리겠습니다. 거의 처음 찍는 거야, 레이, 그지?
전 처음 찍습니다.
그치?
<laughs> 네.
근데 위에 루프 박스까지도, 예, 풀렉 딱 작업까지 해놨더라고. 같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고차의 역대급 잔가 보여주는 레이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여러분들 오늘의 추천 매물은 레이입니다. 레이는 중고차계 혁신. 정말 많이들 알아보시고 많이들 구매들을 해서 일단은 경차기 때문에 취등록세 없잖아, 그지?
네.
부담 없고 운전하기 좋고 수납함도 굉장히 좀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레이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20년 12월 등록이고요. 21년식 주행거리는 56,000km입니다. 차량은 누유 없고 사고 이력 또한 완전 무사고고요. 1.0 휘발유의 시그니처 등급이고 지금 코드가 1250이거든?
네.
얼마 해볼까? 1190? 1150? 그냥 1100까지 가보자.
야, 싸다.
그지? 그냥 약간 이벤트 느낌이야.
<laughs> 네.
그지? 이벤트 느낌입니다. 그래서 거의 그냥 딱, 예, 매입가에서 정말 우리 커피값 정도만 딱 남겼거든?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는 일단 신차 보증이 남아 있어가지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왜냐면 레이 고질병들을 알고는 있지만 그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등급 자체가 좋잖아, 시그니처.
네.
그리고 위에 이제 툴레 박스도 하나 이제 같이 드려요. 그래서 뭐 혹여라도 뭐 사실은 뭐 나는 필요 없다 이럴 수도 있잖아. 그럼 뭐 당근하면 되는 거고, 그지?
네.
<laughs> 당근에서 파셔도 되고. 돈은 받지 않아요, 저거는. 예, 돈도 안 받고, 레이를 지금 이 가격에 준다라는 거는 사실은 저도 이 차를 가지고 마진을 보겠다 이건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아마 궁금하신 분들은 시세 한번 보세요. 예, 보시면 어우 진짜 썸타다 싸게 파네 이러실 겁니다. 그래서 할 말이 많지는 않은 차예요. 예, 그렇지만 일단 경차로서 최고의 인기 아닌가?
아, 그죠.
모닝 스파크 이런 것도 좋긴 한데 그냥 무조건 레이, 그지? 나 같아도 내가 경차를 탈 일이 있다 이러면 나도 레이 탈 것 같아.
네.
앞쪽에 이렇게 타이어도 귀염귀염하네.
이쁘다.
휠도 이렇게 여기 도어 트림에 약간 또 포인트도 들어가. 내비게이션 쪽도 그렇고. 그래서
카드를 넣어주세요.
보게 되면은 옵션도 좋거든. 열선 있지, VDC 있지, 차선 이탈 있지. 오, 시트에 이렇게, 오, 허리 컨트롤까지 들어가. 이야, 블루투스 볼륨 버튼 있고 주행거리 5만 킬로대고. 레이가 또 이런 게 좋잖아. 위에 수납함, 그치?
그죠.
수납함, 네, 올라와져 있고, 내비, 정품 내비, ECM 하이패스 룸밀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올라가져 있고, 이건 위에 그 툴레네, 그지? 열선 있고, 시가잭 있고, 오, 시트 보여주면 시트 너무 이쁘지 않아? 그지?
어? 이 패턴이 있네요.
오, 딱 black and 약간 이렇게 스티치까지 올라가져 있고, 차키도 두 개, 네, 다 있고. 그래서 아래 코일 매트까지도 다 깔아놨고. 이게 뒤를 가보면 어찌됐건 봐봐, 이게 뒤에도 준수야 열선이 있어.
우와.
그지? 그리고 넓어.
경차인데.
이거 봐. 어? 이제 사실 뭐 레이는 할 말이 없기 때문에 좀 노가리 까야 된단 말이야, 그지?
<laughs>
분수를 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뒤에 되게 깔끔하고, 그리고 이렇게 포인트, 이렇게 포인트도 그렇고. 그래서
근데 이런 얘기하기 좀 그러긴 한데 C클래스보다 넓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야, E클보다도 넓은 것 같아. 이 정도면은. 이거 봐.
야.
그래서 이 레이가 이 중고차계 진짜 잠깐은 대장이 그냥 진짜 부담 없이, 그지?
네.
취등록세 안 들어가고 디자인 좋고, 또 컬러감도 좋지. 컬러감도 블랙에다가, 예. 1,100만 원. 여러분들 이거 사셔가지고 3년 내지 4년 타도 내가 봤을 때 얼마 안 떨어져. 정말로. 그래서 뭐 이런 말씀 좀 드리기는 좀 그렇지만은 나중에 그냥 당근 있지.
네.
당근 거래에서도 차 많이 팔잖아.
네.
경차 이런 거 그냥 당근으로 팔아도 돼. 잘 팔릴걸?
그죠.
진짜 잘 팔릴 거야 아마. 그래서 뒤에 이렇게 보게 되면은, 네. 이제 여기 또 폴딩이 되잖아, 그지? 여기 폴딩이 돼. 이렇게 되면 어때? 활용도가. 야, 레이로 그냥 차박 때리는 거야. 응? <laughs> 그러니까,
네. 제가 항상 친구들이랑 얘기하는 게 레이는 경차계의 버스다. 왜냐면 여기서 딱 보면은 딱 이 박스카 특정 맞게 여기 엄청 넓은 것 같아요.
맞아. 그러니까 차는 진짜 기아에서 잘 만들었어. 진짜 정말로 뭐 마진율이 좋을지 모르겠는데 경차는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야. 너무 잘 만든 것 같아, 그지?
네.
레이 지금 신차 되게 비싸. 2천만 원이잖아.
그리고 제가 여자친구가 캐스퍼를 2,100만 원에 뽑았잖아요. 근데 저는 경차가 옵션 좋은 거 좋죠. 근데 뭐 오토 홀드, 반자율, 스마트 크루즈 이렇게 다 <laughs> 넣어버리는데 여자친구 정작 쓰는 거는 그냥 엉따 하나만 쓰더라고요.
여자친구분 레이도 좋았을 텐데, 그지? 반 가격이면 이게 가능한데.
이거 사라고 했는데 약간 좀 정신 나간 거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이 레이는 뭐 사실 활용도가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좋고 오늘은 이제 영상을 굳이 안 찍어도 되는 차량이지만 여러분들 좀 힘내보자 하는 의미로 찍었고요. 위쪽에 뭐 툴레 외관 관리 상태 너무 좋고 준비한 금액은 1,100만 원입니다. 1,100만 원에 레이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형, 근데 저희가 뭐 아직은 좀 남았지만 그래도 빠르게 곧 있으면 6만이더라고요. 저희가 근데 5만대 이벤트를 안 한 게 아니라 저희 매입가를 엄청 많이 뿌렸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그게 거의 이벤트긴 했는데 또 5만, 6만 되면 또 같이 좀 묶어가지고, 그지?
네. 네.
이벤트를 좀 할 예정이고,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중고차를 이제 뭐 문의가 계속 와요. 저희가 뭐 영업폰에 계속 전화가 울리고 많이들 문의를 주시는데, 홈페이지 이제 네이버에서 중고차 썸타다 검색하시면 저희가 단지 내에 실시간으로 연동되는 리스트들을 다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고, 신차 장기 렌트도 저희가 이제는 이제 채널을 좀 나눌 거예요. 신차 정보랑 리스 렌트는 채널이 하나 곧 오픈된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25년도 지금 1월 달인데 조금 분위기가 좀 경기가 좀 좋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또 두 발 벗고 정말 좋은 차 또 싸게 많이 드릴 테니까요. 앞으로도 계속 좋아요, 구독, 알람 이런 것들 좀 해주시면서 응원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레이 영상 이렇게 좀 마쳐보도록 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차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